여기 수십 년간 KBO 리그에서 가장 큰 인기를 구가해온 두 팀이 만났습니다. 프랜차이즈 출신인 양 팀의 단장들, 한 팀의 단장은
그대여 그 마음속에 이대로 나를 담아둘 수 없나.
예, 노래를 잘하고 또 다른 한 팀의 단장은
어록이 예, 진짜 좋게 100개는 돼요.
네, 엄청납니다. 정말. 저 깜짝 놀랐어요.
대부분의 80%는 다 욕입니다. 감독 욕, 선수 얘 왜 이것밖에 못하냐.
네, 욕을 아니 말을 잘하시죠?
감독은 왜 나한테 맨날 뭐라 하냐.
이 두 팀이 만나면 명장면이 속출합니다. 요즘 유행인 빠던. 그런데 이건 보통 빠던이 아닙니다. 이 심판과 너무 밀접한 스킨십 아닌가요? 사회적 거리두기 꼭 해주시고요.
정도로까지 치달았습니다.
답답해서 내가 뛴다?
경찰은 현장에서 부대끼리 던지기도 했습니다.
어휴, 옛날이긴 했지만 이런 일도 있었네요.
관중 가운데는 여전히 심각한 단계에 이르렀습니다.
그러면 안 돼.
코끼리 김응용 감독이 심판 판정에 항의하다 관중석에서 날아온 참외에 맞는 일도 있었는데 이젠 이러면 안 되겠죠?
그렇게 해서는 안 돼.
두 팀 경기 역시 무난하게 흘러가지 않습니다. 높았어요. 볼이에요. 볼, 볼, 또 볼. 2012년 LG 마무리 리즈는 스트라이크 하나 없이 무려 16번 연속 볼을 던졌고
특히 LG가 2주 연속 무박일 경기를 치르면서.
하지만 끝내
2009년 무등야구장 양팀은 야구만 6시간 하면서 무박 2일 경기를 펼쳤습니다.
뒷심을 발휘했지만 거기까지였습니다. 경기가 자정을 넘어서자 볼보이도 관중들도 모두 지쳤습니다.
22개 던졌는데 맞습니다.
와, 풋풋했던 이동현 선수, 어이쿠, 타구에 머리를 맞았습니다. 최근 이승원 선수가 생각나는데요. 팬들 마음 찢어집니다. 다치지 말아야겠죠? 자나깨나 부상 조심. 타이거즈 에이스 오브 에이스 이대진이 어깨 부상으로 타자로 전향했었다는 거 아셨나요? 2002년 대타로 나와서 무려 이상훈을 상대로 3루타를 때려낸 적도 있습니다. 역시 LG 기아전은 야구 몰라요. 두 팀이 가을에 만난다면 어떨까요? 11번의 우승, 그 대기록의 시작이었던 1983년 전기리그 우승팀 해태 타이거즈는 후기리그 우승팀인 LG의 전신 MBC 청룡을 첫 우승의 제물로 삼더니 1997년 해태로서의 마지막 우승 역시 LG 트윈스에게서 뽑아냈습니다. 천상비의 김상진 선수의 완투승이 아주 대단했었죠. 2002년 플레이오프, 이번엔 LG 트윈스가 당시 신인이었던 박용택을 앞세워 기아로 이름이 바뀐 타이거즈를 누르고 한국 시리즈에 진출합니다. 그리고 아직까지도 역대급 와일드카드전 최고의 명승부로 꼽히는 2016년의 혈투. 1차전을 이긴 기아가 2차전 마지막 순간까지 보여준 투혼이 기억나네요. 하지만 승자는 이번에도 LG 트윈스였습니다. 다시 돌아온 꿀잼 보장 매치업 LG 대 기아. 공교롭게도 해설 역시 양팀의 레전드들. 이쯤 되면 숙명의 대결 아닌가요? 무조건 재밌는 LG 대 기아의 첫 맞대결, 금요일 밤 KBS ETV에서 함께해주세요.